차르그루? 차르그루요? 어, 사람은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 맞아요. 살. 또? 맞아요, 뼈. 잘했어요. 이름이 뭐예요? 홍록이? 최고. 유나도. 잘했어요. 또, 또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피, 맞아요. 또?
있는 거.
또 뭘로 이루어져 있죠? 심장, 맞아. 뇌. 아주 똑똑한 장. 척척 박사님 오셨어요. 아, 진짜 최고다. 어, 그런데 이렇게 몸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지만 또 몸 아닌 또 다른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머리는 보이잖아요. 아, 인우가. 그래요. 생각도 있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쉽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전도사님이 갓 꺾이요! 달걀을 갖고 왔어요. <laughs> 꺾이요! 아, 따끈따끈해. 어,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계란 껍데기만 보여요. 우리 이거를 뭐라고 해볼까요? 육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육이 뭘까요? 몸. 좀 어렵죠? 미안해요. 선생님이. <laughs> 미안해요. 육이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이거를 깼어. 어머! 깼어요. 뭐가 나왔어요? 달걀 뭐가 나왔어요? 하얀색 뭐라 그래요? 최고! 홍록이 최고! 흰자예요. 이거를 흰자를 우리 뭐라고 해볼까요? 혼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혼은 뭐냐면요, 생각, 마음, 어? 하얀색. 그 다음에 이거를 딱 깼어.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올까요? 네? 맞아요. 병아리. <laughs> 너무 앞서가셨어요. 어, 이걸 우리 뭐라고 해볼까요? 짠! 뭐라고 해볼까요? 어, 우리 눈에는 계란 껍데기밖에 안 보이지만, 우리 몸밖에 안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우리 생각도 있고요. 영이 있어요. 영이 뭘까요? 영. 숫자 영 말고. 영 뭘까요? 우리 홍록이가 모르는 게 나와서 당황했어요. 어? 어? 혼, 혼령? 어, 그거는 정신이라고 할까요? 귀신? 아, 어, 갑자기 막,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조물조물 사람을 만드시고, 이게 뭐예요? 어, 코에 생기를 넣으셨어요. 그거를 영이라고도 해요. 어, 그런데 어떤 사람은 육만 중요하대요. 몸만 중요하대요. 그래서 막 몸만 잘 살기 위해서 막 돈도 많이 벌고 내 몸이 편한 게 최고야. 아니면 나 예뻐지는 게 최고야. 나 예뻐지는 게 최고야. 쌍꺼풀도 하고 어, 몸만 신경 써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무슨 소리? 정신이 최고야. 책만 열심히 읽어요. 어? 책만 열심히 있고, 어 그리고 어, 내 예술 세계가 최고야. 그림만 막 그리고 피아노만 막 연주하고 그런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아니야, 영이 최고야. 기도만 열심히 하고 골방에서 기도만 열심히 하고 말씀만 열심히 읽고 찬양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몸과 정신과 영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몸? 또 어떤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유나 딴짓하다가 딱 눈을 마주쳤죠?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는 거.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미녀가? 아무거나. 정답! 하나님께서는 몸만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정신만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영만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모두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 정신, 우리의 영은 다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다 성장을 해야 돼요. 우리 모두 다 자라야 되는데 응애 응애 애기가 정신만 막 자라면 건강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야. 몸은 막 자라는데 정신 응애 응애 건강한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그렇다시피 우리의 몸, 정신, 영이 다 건강히 잘 자라야 되는데 뭐가 필요하냐면, 자, 전사님이 이거 생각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전에 딸이 집에 와서 엄마 오조안을 지켜야 돼요. 오조안이 뭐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조용히 한 줄로 걷기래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따라했어요. 자, 맞춰보세요. 뭘까요? 골식, 적응, 깨몸. 이게 뭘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선생님 가르쳐줄게요. 골고루 된 식사, 그리고 적당한 운동, 그리고 깨끗한 몸. 이게 필요해요. 우리의 육에. 또 그 다음, 자, 정신에, 우리의 정신에 필요한 거. 자, 아, 뭘까요? 맞아요. 많이, 맞아요. 많이 느끼고, 반말? 반말 아니고요. 바르게 말하고, 또 맞아요. 바르게 행동하고. 자, 또 마지막으로 이거 너무 쉬운데, 짜잔, 우리 영에게 필요한 게 이게 뭘까요?
말씀, 기도, 찬양.
맞아요. 말씀, 기도, 찬양이 너무너무 필요해요. 이렇게 바뀌었죠? 자, 어, 이렇게 하면, 이거보다 더 많지만 이렇게 하면 우리의 몸이 건강하게 균형 있게 자랄 수 있어요. 전사님 이거 다 지켜요. 대단하죠? 네.
아니에요. 사실 저는 어제 콜라도 먹고요. 몸에 안 좋은 것도 먹고요. 그리고 나쁜 말도 하고요. 전사님은 맨날 맨날 쓰러져요. 맨날 맨날 나는 왜 이러지? 하나님이 주신 내 몸을 왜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지 않는 거야? 맨날 맨날 슬퍼해요. 맨날 맨날 쓰러져요. 그런데 어? 뭐라고요? 안 쓰러진다고요? <laughs> 마음으로 쓰러져요. 그런데 전사님이 깨달은 게 있어요. 우리 몸, 혼, 영이 다 자라기 위해서 전사님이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도 계속 계속 쓰러져요. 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 하는 마음으로 시작된 게 아니라 나는 바르게 자라야 돼, 나는 건강하게 자라야 돼, 나는 멋져져야 돼 라고만 생각해서 전사님이 맨날 맨날 쓰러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하고자 노력하면은 쓰러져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괜찮아, 상래야 괜찮아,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사랑으로 음, 몸과 혼과 영이 자랐으면 좋겠어요. 오늘 뭐지? 짠! 마지막 말씀 한번 읽고 마칠게요. 시, 우리 글씨 못 읽는 친구들은 마음으로, 영으로 <laughs> 읽으시길 바랄게요. 시작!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